전진! 앞으로 전진!
가자.
아, 좀 이제 애매해요. 자, 저희는 지금
아, 지금 사십사 점 일구오 영 점 일 킬로미터 앞두고 있습니다.
아, 진짜.
마라톤 완주. 마라톤 완주 앞두고 있습니다. 풀코스.
근데 저희는 땀이 안 나고 있습니다.
풀코스 앞두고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케이. 오케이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백이십칠 번입니다.
아, 저는 천칠십사, 사, 사 번.
이천사십구 번. 와우.
준비, 시작! 어디야, 오른쪽?
여기 갑시다.
어. 야, 힘들다. <laughs> 아, 힘들다. 아, 아, 아,
지금 저희 올림픽공원에서 어, 유튜브 하는 거 아닌데 뛰고 있습니다.
아,
오 킬로미터 뛰, 오 킬로미터 뛰어야 되고요.
아, 오케이.
혜영 씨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.
아,
자, 지금부터 감자 사나이 극기 훈련을 시작하도록 하겠다. 다 같이 복창하도록 하겠다. 악! 자, 뛰어!
아,
갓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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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